오케이. 자, 오늘은 6통찰 해봅시다.
의자는 실내 중앙에 있습니다. 앉으시죠.
아, 말도 곱게 해줘 얘는. 다른 애들은 그냥 당장 옆 동네 새끼만 봐도 그냥 바로 옆옆집 이 새끼는 나보고 꺼지라는데.
아이, 정신 사나우니까 들락날락하지 좀 마.
나보고 꺼지라고 하는데 얘는 말도 이쁘게 해주는 거 봐.
의자는 실내 중앙에 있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통찰 발견 계승 효과 한번 봅시다. 지식의 숭배. 신기한 빛 최대치 플러스 1. 턴 종료 시 임의의 아군 한 명이 4종류 이상의 속성 증가, 버프 상태, 카운터 상태 이면 자신의 신기한 빛 플러스 1. 속성 감소, 상태 이상 제어, 상태의 목표 공격 시 주는 피해 16% 증가. <clears throat> 이제 아군이 버프 많이 갖고 있으면은 본인 신기한 빛 쌓인다 이거죠. 그리고 상대방은 이제 디버프 걸려 있으면은 주는 딜 증가. 이통은 전투 진입 시 주는 피해 8% 증가. 딜도 있고 뭐 신기한 빛도 자동으로 쌓이고 개꿀이네 그냥.
완벽 위에 그보다 더한 완벽이 있을까요?
어우, 일단은 <laughs> 개소리 하는 것부터 좀 마음에 안 들긴 함. 완벽 위에 뭐 완벽 뭐 아니 뭐 철학가세요? 아니 이미 입고 하면 되지 뭘 더 하려고. 씨. 재료는 <clears throat> 고운 소금에 이빨 상자 먹네요. 자, 본질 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자. 6 본질 해제. 개구려.
우리는 불빛의 그림자를 등진 채 방향을 찾고 있습니다.
<laughs> 완벽한 자, 외로운 지도자. 아니 얘네는 맨날 볼 때마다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볼 때마다 이 라이브 2D 이거 좀 별로임. <laughs> 본질이라는데 구려! 볼 때마다 구려 그냥. 오케이. 일단 뭐 공명해줍시다. 얘는 뭐 내구성 관련 그런 거 끼려나? 공격 쪽은 아니니까. 공격 쪽 아니고 치명타 쪽 아니고. 아니 로마그마 처먹고 있네. 걔 같은 거. 바퀴 처먹고 로마그마 처먹고. 로마그마 없어 임마. 비싼 거 먹어가지고 입이 고급이 아주. 맨드레이크 전인 처먹네? 아니 뭐 왜 이렇게 성가시게. 아니 행운의 주문 이 새끼. 아니 뭐야 구분 거의 뭐? 없는데? <laughs> 이미 걔가 다 가져가지 않았나? 아니 걔 같은 거 저런 걸 먹어? 아니 진짜 성가시게도 한다 씨. 여기 있나?
시가 아주 절묘한 추론이야.
이미 삼칠이 다 처먹지 않았냐?
아주 절묘한 추론이야.
<laughs>
적을 꼭 굉장해. 머릿속에 기발한 논증이 떠오르고 있어.
꼬라지 보니까 삼칠이가 먹은 것도 아닌 듯. 그냥 없는 듯? 저 그 뭐야 뭐 세 번째 문 뭐 이런 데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 아니야, 흩어진 열쇠 주고 있어 여기서도.
어이, 사람 귀찮게 하지 말고 저리 가.
어디서 가져가 그럼 저거? 가져올 곳이 있나?
난 지금 나의 소중한 에수나를 정.
저런 걸? 구분거리고? 달걀 게시판. 이미 먹을 만큼 다 먹었는데 걔 같은 거? 더 가져올 곳이 있나? 아, 여기에 한 개 있네. 한 개. 여기도 또 한 개 있네. 와, 씨, 레일드를 먼저 떼었어야 돼?
어이, 사람 귀찮게 하지 말고 저리 가.
개 귀찮게 하네 진짜.
난 지금 나의 소중한.
현산책 여기라도 한번 봐봐. 여기 뭐 없냐? 없네 이씨. 없어 없어. 와, 그럼 저거 만들어야 돼? 그냥 공명하지 말까? 개 같은 거. 공명 나중에 할까?
의자는 실내 중앙에 있습니다.
씨. 아니 뭔 씨. 출항일 여기 가라고? 진짜 싫다. <laughs> 와, 바퀴 처먹는 꼬라지 씨. 행운의 주문에 바퀴 먹고. 아이, 맘에 안 드는데 이거? <laughs> 나중에 해주자. <laughs> 아니 뭐 굳이 10공명이어야 할까? 나중에 얘 같은 거. 자동 세팅하면 치명타율이 들어가긴 하네요. 얘는 근데 진짜 뭐 할 게 있나? 넣을 게? 치명타율 굳이 9대기 같고, 그렇다고 이거 공격적인 것도 아니고 공격도 좀 애매하고, 그러면 진짜 뭐 치명타 저항률 뭐 이런 거나 넣어야 되나? <laughs> 치명타 저항률, 방어 이런 게 제일 좋아 보이네요. 방어 뭐 HP 이런 거. 내구성 쪽이 제일 나은데 토템으로 오래 버티면 제일 좋으니까, 버프 주니까. 스킬 세트 봅시다. 1스킬 뭐 디버프. <clears throat> 별이 올라가면은 신기한 빛, 주문 단계 올라가면 신기한 빛이 주문 단계 비례해서 올라가고요. 광역 공격, 적군 2명한테 디버프 집합을 준다. 디버프 집합, 치명타 방어 30%, <clears throat> 마이너스 30%, 현실 방어 마이너스 20%, 정신 방어 마이너스 20%, 실명, 흐림, 열상 중에 부여하지 않은 효과 우선 부여. 실명 단일 공격 시 피해 보너스 마이너스 30%, 흐림, 광역 공격 시 피해 보너스 마이너스 30%, 열상. 공격받을 시 추가로 사용자 공격에 20%의 고정 피해를 받는다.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스킬 두 번째 거 봅시다. 두 번째 주문은 <clears throat> 이거 뭐가 바뀌는 거냐? 아니 뭐야? 아니 1번하고 2번하고 똑같아요? 얘는? 주문 1단계 2단계가 아, 정화 개수가 다르구나. 단일 강화, 목표의 속성 감소 상태 이상 제어 중 랜덤으로 2개 정화, 목표에게 랜덤으로 버프 집합 중 효과 2개 획득, 두턴간 지속, 신기한 빛 5stack 이상일 때 신기한 빛 5stack을 소모해 목표에게 주문 강화 1단계 부여, 두턴간 지속. <clears throat> 주문 2단계 되면은 그냥 정화 개수만 2개에서 4개 되고, 3 주문 <clears throat> 레벨 주문 단계 3단계 되면은 정화 6개 정화되고, 그리고 주문 강화가 3턴간 지속으로 바뀌네요. 버프 집합은 방어율 무시 20%, 마법위력 15%, 정신방어 15%, 현실방어 15%, 완쾌, 턴 시작 시 최대 체력의 10% 회복, 실도 달려있고, 진동방사, 공격 받을 시 추가로 사용자 공격의 30% 고정 피해 반사. <clears throat> 6은 그럼 공격력이 꽤 중요하긴 하겠네요. 공격력 효율이 되게 좋을 듯? 저런 거 보면은 <clears throat> 뭐 반사 그런 거 생각하면. 단일 공격 700% 최술, <clears throat> 정신 피해를 입히고, 신기한 빛 6stack 이상일 때 신기한 빛 6stack을 소모해 목표가 속성 감소 상태 이상 제어를 한 개 보유할 때마다 추가로 정신 피해 75% 증가, 최대 4회 증가 면은 그러면은 1000% 박네요. 1000% 최대? 최소가 700이고 최대가 1000%예요. 최술 데미지. 그냥 미친놈이네 그냥. 그냥 당장 링이야 얘가 700%인데 얘는 최소가 700이고
아이, 정신 사나우니까 들락날락하지 좀 마.
의자는 실내 중앙에 있습니다.
최대는 1000%야.
앉으시죠.
미친놈이네 그냥. 그러면은 정화 한번 써봅시다. 가상목록 15 여기 가서 여기가 중독 엄청 거는 거 아닌가? 그러면은 그 뭐야 뭐 이터니티 이런 애도 괜찮아 보일 것 같은데, 근데 이터니티는 좀 그런 게 역상성이야 걔가 좀.
이게 당신이 바라는 겁니까?
그래, 내가 바라는 게 너다 이 자식아. 가자.
안녕, 여러분.
여기에서 그러면은 버프 그냥 이제 제시카한테 몰아주고, 버프 제시카, 그리고 디버프
침묵할 때입니다.
저건 또 뭐지?
걸고 이제 딱 때리면 되는 것이 이제
집중해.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버프 집합 진동반사.
이번엔 재료를 3배나 사용했어.
저거 이게 무슨 버프냐? 물어볼까?
실속의 머리.
이렇게 버프 입히고 그냥 계속 때리면 되는 거지. 아니면 뭐 또 디버프 입혀도 되고.
경호원은 어디 있는 거야?
디버프를 한번 써볼까요? 개화율 한번 써볼까? 버프 한번 하면은 그러면 이거 이제 계승 효과도 좀 볼 수 있는 거 아닌가?
토론할 때입니다.
네 종류 이상 한번 볼 수 있잖아. 디버프도 넣어줘.
침묵할 때입니다.
아니야. 아닌가? 아 그래, 디버프 한번 써보자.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버프 뭐 완쾌 저러면 회복도 된다는 거지.
유익함의 복수의
디버프 한번 해주고 실명에다가 받는 피해 증가 뭐 그냥 저 뭐 랩 기믹 그런데 완쾌 회복 한번 보자고.
실뜨기놀이.
회복도 해주고 좋은데? 거기에 신기한 빛도 자동으로 쌓여. 버프 해놓으면 개꿀이잖아. 일단은 이제 중독 여기에 중독을 한번 할까? 실 누르고 중독하고
이게 뭐? 저건 또 뭐지? 집중해.
광역기 한 대 때려봅시다.
후후.
뭐 잡아놓으면 좋으니까.
이번엔 재료를 3배로 사용했어.
아 근데 이거 아니 소더비 맞아 뒤지겠는데 소더비한테 그런 버프를 따로 줘서 정화를 해야 돼? 개 싫다 진짜. <laughs> 아니 개극혐인데? 아니 씨. 소더비한테 버프를 따로 넣어줘야지 정화가 되잖아.
토론할 때입니다.
아니 씨부레. 아니 세상 이거 <laughs> 정화를 해주려면 소더비한테 해줘야 돼. 와 진짜 너무 싫은데 이거?
달려.
일단 그래.
집중해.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정화. 딸깍.
안녕이라고 말해봐.
정화 된 거 맞아? 오 정화 맛있다. 정화 맛있네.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살살 살살. 아! 아니 정화 해주면 뭐해 씨. 맞아 뒤지네 그냥. 정화 왜 함? 이러면? <laughs> 아니 그냥 맞아 뒤지는 거만 개 같은 거 씨.
출근이다. 알았어.
안한기가 버프 줘. 안한기 버프 주면은 이제 얘 버프 이거 그거잖아요. 계승효과 버프 네 종류면은 이제 그거 되는 거. 그럼 안한기 버프 먼저 주고 이제 6이 갔다가 중복 안 돼 있는 버프 또 주잖아. 그러면 안한기 버프 주고 6 버프 주면은 <clears throat> 4stack이니까 자연스럽게 또 이제 신기한 빛 쌓이겠네?
침묵할 때입니다.
아프다 이 자식아. 아 근데 이게 보면은 랜덤으로 두 개인데 두 종류를 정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궁금하다. 중독이라는 상태 이상은 그거잖아요. 한 종류잖아. 근데 개수가 지금 몇 개 붙어있는 거야? 4개 붙어있잖아. 그러면은 4개를 다 정화해주나? 중독 4개를? 그거 조금 궁금하다. <clears throat> 와, 힐 없는데 이거 어떡함? <laughs> 씨발. 뭐 완크 이걸로 해야 돼?
간단하네.
진짜 개같다.
토론할 때입니다.
아니 소더비 이 새끼를 진짜 어떻게 해야 하냐?
훈련 때처럼 해. 고마워, 릴리.
버프 <laughs>
우리는 긴긴 밤을 걷습니다.
어, 걱정 마.
진동방사 쳐주고 앉았네.
다 준비했어. 모든 게 준비됐어.
아유, 중독 씨 저거 정화 안 돼. 아유, 아 근데 감염은 또 감염 2개 무장해제 한 개 있었잖아요.
균형 유지.
그거는 또 됐는데? 감염은 2개였는데 감염? 감염이 뭐 다른 그런 옵션이 또 있나? 중독이고 무장해제. 얘 스킬 중에 감염이 있나? 마비고 감염. 턴 종료 시. 턴 종료하고 쳐맞아서 모르겠다. 걔 같은 거 잘 모르겠다. 야씨. 일단은 망했거든요. <laughs> 야씨 최초 야 최술이라도 박아봐 걔 같은 거.
침묵할 때입니다. 진리를 탐구할 때입니다.
최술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 때리고 야 씨발 쏘더비.
여러분의 영혼이 과도하게 치우쳐 있어요.
<laughs>
바로 잡아야만 합니다.
와, 데미지 미치긴 하네. 12,000. 데미지는 개맛있긴 한데? 자, 이제 이걸로 보면 되겠다. 중독 4개잖아요. 중독 4개. 정화 어떻게 하는지 한번 구경해보자.
침묵할 때입니다. 토론할 때입니다. 횃불이 타오를 때까지.
중독 4개 한번 구경해봐봐. 정화.
유익함은 독서의 순서.
아, 중독 4개인데? <clears throat> 4개 이제 한 종류의 중독이라는 그 상태 이상을, 중독이라는 한 종류의 상태 이상을 4개 전부 다 해제 정화해주는 거 보니까 그 개념이 맞네요. <clears throat> 두 종류를 해준다. 이제 <clears throat> 중첩되어 있는 상태 이상 전부 다 중첩되어 있는 거 한 개 한 개 해제해주는 게 아니고 싹 다 정화해준다.
알았어.
가 맞네요.
벼락부적에 벽부전!
근데 그럼 뭐하냐고 개 같은 거야. 맞아 뒤지는구만. 씨. 그게 중요해. 씨. 맞아 뒤지는구만. 장난 아니야. 아니 소더비 이 새끼가 그냥 문제임. 아니 딜량, 야 소더비 이 새끼는 씨 딜량도 씨 딜량도 그냥. 아니 6이 그냥 최대치력 딸깍 완캐 한번 딸깍 한 게 3분의 1이 말이 되냐 이게. 어? 완캐 한 번 터진 게 씨발 소더비 전체 힐량보다 지금 어? 전체 힐량의 반이 나와요 이 개 같은 거. 이 새끼들 어떻게 해줘야 되지 대체? 아니 소더비 이 새끼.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대체? 두루미스 데리고 갈까? 그냥? 개같네 그냥. 일단은 6 정화가 일단 되게 좋네요. <clears throat> 신기한비 5stack 이상이면 주문 강화도 넣어주고, 일단 랜덤으로 두 개 정화인데 <clears throat> 이제 중첩되어 있는 개수를 이제 <clears throat> 따로따로 이제 <clears throat> 그 뭐야 정화 개수 판정에 넣는 게 아니고 상태 이상 종류를 개수 판정에 넣어줘가지고 두 개의 종류를 이제 정화해준다. 이게 좋네요. 두 개 걸려있는 상태 이상이 <clears throat> 이제 중첩되어 있는 중복된 상태 이상 같은 경우는 이제 한 개의 개수로만 쳐주는 게 되게 판정은 좋네요. 판정 좋아, 디버프 좋아. 이 갖다가 신기한 빌 아군 그냥 버프 돼 있으면 또 싸요. 개꿀이야. 최술도 세. 근데 못 버텨. <laughs> 근데 소더비 데리고 못 버텨.
티폰의 영화 파티에 온 걸 환영해.
개 같은 거. 이 새끼를 어떻게 해야 하지? 일단 그래, 9공명이라 그런 것도 있고 10공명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정화 판정 정도는 뭐 본 것 같네요. 정화는 좋다. <clears throat> 중독이 8개 걸려있으면 8개 다 정화해주는 거. <clears throat> 종류 개수로 치는 거라. 상태 이상 이제 갖다가 그 누적 개수가 아니고 종류 개수라 정화는 상당히 판정도 좋다. 딜도 세다. 디버프도 있다. 거기에 상성도 안 탄다. 보조, 약화, 정화 뭐 다 좋다. 그리고 능력치 이게 괜찮은 건가? 체력 6000이면 막 개쓰레기 같은 물건은 아니긴 하거든요. 공격력도 지금 2통인데 950이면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내구성도 뭐 괜찮은 것 같고, 딜 좋아, 내구성 좋아, 버프 좋아, 디버프 좋아. 그냥 사기인 것 같다. 근데 그 사기를 데리고도 지금 소더비 데리고 유지가 안 되는 게 이게 씨부레.
티폰의 영화 파티에 온 걸 환영해.
아무리 개사기 6이어도 소더비 2통 가지고는 예, 힐량 커버가 안 된다. <laughs> 물론 완캐가 있긴 한데 완캐 한 번이 소더비 힐량의 반이다. 심지어 얘는 단일 힐인데 단일 힐 한 번, 완캐 단일 힐 한 번이 소더비 광역 유압보다 더 좋아. 이 개 같은 거. 어? <laughs> 광역 유압 한 번 거는 게 씨, 단일 완캐 한 번, 하고 이게 씨, 두 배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게 이게 씨, 말이 안 되는데. 예, 뭐 그렇습니다. <laughs> 힐도 되고 딜도 되고 딜 버프도 되고 디버프도 되고 정화도 된다. 좋다.
일단은 저는 만족스럽네요. 이 정도 이제 중독 정화 뭐 그런 거 만족스러운데, 아쉬운 거는 이제 단일 정화다 보니까 이제 난 제시카한테 버프 주고 싶은데 정화해 주려면은 <laughs> 정화는 또 이제 소더비한테 딸깍 해줘야 돼. 정화하고 버프가 이제 묶여있다 보니까 버프를 딜러 주고 싶은데 정화를 <clears throat> 다른 마도학자 주고 싶으면은 이제 버프를 딜러한테 못 준다? <clears throat> 이게 조금 아쉽다. 정화를 이제 그 뭐야 버프 <clears throat> 정화를 주려면은 딜러한테 버프를 못 준다는 게 이제 힐러나 서포터 같은 이제 타 포지션 타 캐릭한테 정화해 주려면은 딜러한테 버프를 못 준다 말고는 그냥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뭐 3통이나 해봅시다. 다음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